30, 이 카운트, forward, 단계는 beginner. 1번 동작, 대각선, 한시 반이 오른발, forward, touch. 대각선, back, touch. side, flip, side, flip. 카운트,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드래그, 추계다. 트위스트, 왼쪽 방향, 힐, 토, 힐, 플립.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십, 세븐, 에이. 사번 동작, 젠스바, 크로스. 왼발 업 다운 하면서 날아가 오른쪽 방향으로 오른발 킬업4 1턴 다운 왼발 투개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업 다운 업 다운 업 다운 투개더 카운트

두번째 월, 어, 1번 동작에서 4카운트에 쉬위를 넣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세븐, 헤, 헤, 일곱 번째 월 끝나고 나면 아홉 시 방향에서 여덟 카운트의 피그가 있습니다. 대각선 포워드 터치, 대각선 백 터치, 대각선 포워드 터치, 대각선 백 터치, 여덟 카운트가 있고요. 3시 방향에서 4카운트에 피그가 있습니다. 대각선 포워드 터치 대각선 백 터치